10월 23일 코메디칸 네트워크 뉴스톡톡을 시작합니다 22일 열린 마지막 미국 대통령 선거 토론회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몰라보게 차분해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종일관 냉철한 모습을 보인 조 바이든 후보 양측 다 상대방을 향해 맹공을 퍼붓기보다는 이런저런 이슈에서 자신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수세에 몰릴 수 있는 질문에는 최소한의 대답을 하며 역공으로 다른 질문을 하고 화제를 돌리는 패턴으로 토론은 진행됐습니다. 테네시주 내시빌에서 MBC 방송의 크리스틴 웰커 기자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최종 토론을 다섯 가지 키워드로 코메리칸 네트워크가 되짚어 보겠습니다. 지난 10일 뉴욕포스트의 보도로 조 바이든 후보의 아들, 헌터 바이든이 중심에서 있는 우크라이나 스캔들이 재점화됐죠. 바이든 일가가 우크라이나, 중국 등 외국 기업과 이해관계에 얽혀있고, 뉴욕포스트가 입수한 헌터 바이든 소유로 추정되는 노트북 컴퓨터는 그가 마약을 흡입하며 성관계를 하는 영상이 들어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토론 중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했는데 바이든 후보는 그런 일 없다는 잡아떼기 식으로 시종일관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바이든 후보가 350만 달러라는 거액을 러시아로부터 받았고 헌터 바이든과 일가 친척들이 바이든이 부통령으로 재직하며 각종 기업과 재단의 고연봉 직책에 오른 것을 거론했는데 정책 토론이 된 이날 이벤트의 핵심으로 떠오르지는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Not one single solitary thing was out of line. We got rid of catch and release. We got rid of a lot of horrible things that they put in and that they lived with. 케치앤릴리스는 잡았다가 놔주기란 뜻입니다. 이민 문제에서 쓰이는 이 표현은 불법 이민자를 체포한 뒤 수용소가 부족하다는 등의 이유로 추후 이민 법안 개판에 출석하라고 한 다음 풀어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잡았다가 놔주기를 재앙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관행은 오바마 정부에서 시행됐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전면 폐지했죠. 캐치앤 릴리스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불법 이민자가 풀려난 뒤 재판을 받으러 돌아오는 경우는 1% 미만이라면서 돌아오는 이들은 지능 지수가 가장 낮은 사람들일 것이라고 비꼬았습니다. CNN은 토론후 실시한 팩트 체크에서 1% 미만이라는 수치와 캐치앤 릴리스 대상에 관한 발론을 제기됐습니다. 또한 이민 문제에 관해 바이든 가 트럼프 정부의 무관용 원칙의 불법 이민자 정책을 비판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오바마 정부의 이민 정책이 미국을 존먹었고 현재 이민자 감금 시설들은 오바마 정권에서 대부분 세워진 것이라고 반격했습니다. 이번 토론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일차 토론회 보다 차분해진 지극히 평범한 모습을 보여 오히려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달 29일 열린 1차 토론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후보 발언에 일1한 번이나 끼어들며 엉망을 만들었죠. 트럼프 선거캠프는 지난 토론으로 여성과 노년층의 지지율이 후퇴했다고 분석하고 이번 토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한 자제할 것을 요청했다는 후문입니다. 또한 이번 토론에서는 음소거 버튼이 도입돼 양 후보가 상대방의 발언에 끼어들지 못하도록 조치했는데요. 그래서인지 토론이 상당히 차분하고 유권자들에게 유익했던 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유권자들은 이번 토론으로 지지 후보를 바꿀 가능성은 극히 적다고 답했는데요. 그만큼 이번 토론이 실행 면에서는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다는 뜻이 된건 아닐까요? We're in a 역시 가장 많은 시간이 할애된 이슈는 코로나 사태였습니다. 조 바이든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월 코로나의 위험성을 알고도 미국민들에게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파우치 박사를 비롯해 그 당시 마스크 쓰기의 중요성을 주장했던 이는 아무도 없었으며 아무도 코로나 사태가 이처럼 심각하고 장기화될지는 예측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비로소 우리는 이제야 전염병을 안고 사는 법을 배우고 있다고 하자 바이든 후보는 전염병과 함께 죽는 법을 배우고 있다고 받아쳤습니다. 또 바이든 후보는 전면적인 통제가 코로나 사태를 끝내는 지름길이었다고 말한 대비에 주 정부의 봉쇄로 뉴욕을 비롯해 대도시들이 유령화되고 있다면서 감염자 99%가 무증상이나 경증인데 미국의 경제를 1년 이상 스스로 마비시킬 이유가 뭐냐고 따졌습니다. 또 바이든 후보는 전면적인 통제가 코로나 사태를 끝내는 지름길이었다고 말한 데비해 트럼프 대통령은 주정부의 봉쇄로 뉴욕을 비롯해 대도시들이 유령화되고 있다면서, 감염자 99%가 무증상이나 경증인데 미국의 경제를 1년 이상 스스로 마비시킬 이유가 뭐냐고 따졌습니다. 북한 핵 문제와 관련된 질문에서 양측 후보는 같은 듯 다른 대답을 내놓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과 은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자신의 노력 때문에 북한과 전쟁 직전까지 갔던 적대 관계가 불상사 없이 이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오바마 대통령이 자신이 당선된 직후 현재 미국의 당면한 최대 현안은 북한 문제라고 말했다며 당시 부통령이던 바이든이 과연 제대로 북한 문제에 대응했었는지 따졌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북한이 핵 능력을 축소한다고 동의해야 김정은을 만날 것이며 북한은 비핵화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김정은을 세 차례나 불량배라고 표현했는데 양측의 말대로라면 김정은에 대해서는 오히려 민주당 바이든 후보가 강경한 입장으로 비춰졌습니다 자 그럼 토론회 최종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반응은 엇갈립니다 보수 성향의 언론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무난한 승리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CNN 등 진보 매체는 바이든 후보의 판정승이라는 평가입니다. 앞서 전해드렸듯이 이번 토론회로 지지 후보를 바꿨다는 응답자들은 극히 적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이미 혹은 벌써 오래전부터 자신의 대통령을 정해왔던 것입니다. 미국의 대선이 이래서 참 신기합니다. 솔밭처럼 갈라진 50대 50의 판세에서 흐름을 결정하는 것은 지금껏 정치에 무관심하던 극히 평범한 국민들입니다. 미국의 극히 평범한 지금껏 정치에 관심 없었던 미국인들은 왜 어떤 이유로 과연 어느 후보를 이번 선거에서 선택하게 될까요? 뉴스톡톡을 마치겠습니다.